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같이 vinyl을 한번 열어보고자 합니다. 네, 오늘 같이 열어볼 vinyl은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티스트인데요. 짜잔, 루시드폴님의 10집 앨범 목소리와 기타라는 앨범 vinyl입니다. 네, 저도 이거 예약 구매해가지고 최근에 받았는데 이제 열어보려고 합니다. 비닐 안에 그냥 들어있어서 따로 뜯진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앞쪽 표지 부분 목소리와 기타라고 이렇게 타이틀 적혀 있어요. 뒤에는 또 이 tracklist 쭉 나와 있고요. Gatefold 형식이라서 이렇게 열면은 안쪽에 바로 가사지가 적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안쪽에는 가사지가 있습니다. 저기 앞쪽 안에 뭐 들어있다. 앞쪽에는 뭘까 이거? 아, 뭔가 약간 일러스트라고 해야 되나? 일러스트 형식의 이렇게 포스터 같은 게 들어있네요. 네, 제가 이 앨범 이제 전곡 한번 쭉 감상을 해봤는데, 감상을 하고 나서 이걸 보니까 약간 좀 이해가 되는 포스터긴 합니다. 전체적인 가사 톤이 조금은 좀 쓸쓸하고 또 한편으로는 철학적이기도 하고, 네, 그런 가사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앨범의 느낌들을 보면은 충분히 뭔가 젖어들 수 있는 포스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제 vinyl이 안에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종이 슬리브 안에 들어있고, 얘도 어쨌든 컬러 vinyl이거든요. 아, 정말 짜잔, 완전 생노란색 vinyl이에요. 너무 예쁘다. 이렇게 보통 같으면은 side A나 B 같은 거 여기 가운데다가 써두잖아요. 근데 그런 걸 아예 안 써놓고 이렇게 다 그림으로만 딱 마무리를 해둬서 되게 깔끔하네요. 예약 구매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작게 뭔가 선물 같은 거? 네, 기프트가 같이 작게 왔어요. 뭐야?
CD인가? CD 이렇게 작나? 아, 이게 나는 진짜 너무 CD 모양이라서 CD가 이렇게 작나 했는데, 이 음료 받치는 코스터예요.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지금 딱 마침 컵이 있긴 한데 이렇게 음료 받치는 코스터입니다. 아, 요런 거였구나. 되게 귀여워요. LP의 미니어처 느낌으로 이렇게 딱 들어있습니다. 들어보면서 가사들도 좀 유심히 보고 그랬거든요. 이 노래 중에서도 용서해 주오라는 노래가 있는데요. 이 노래가 되게 요즘 좀 살아가는 우리들한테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지, 너무 본인이 본인을 방치한 건 아닌지, 약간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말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엘피로는 용서해 주오라는 노래 같이 한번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가사를 음미해 보시고 잠깐 생각에 잠겨보는 시간을 가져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번에 또 다른 좋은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네, 그럼 안녕.